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은혜 받고 돌아갑시다. 앞뒤로도 인사 한번 해주시죠. 잘 오셨습니다. 응답받고 돌아갑시다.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손가락을 다쳤습니다. 그냥 다친 게 아니고 구급차에 실려갈 정도로 다쳐서 다시는 새끼손가락을 굽힐 수 없는 영구적 장애를 진단받았습니다. 그래서 기타를 배우고 싶었는데 기타를 이렇게 쳐야 되는데 코드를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뭐 외국인들은 이렇게도 친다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기타를 배울까 운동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검도를 배웠습니다. 한참 검도를 열심히 배웠는데 시에서 주관하는 발표가 있었어요. 검은 띠를 두른 후배 두 명이 열심히 격검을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격검은 태권도로 치면 약속 겨루기 같은 거예요. 약속한 경로에 따라서 동선으로 이동하면서 막 이렇게 챙챙챙 중국 무협지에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것이었어요. 제가 볼 때는 둘 다 잘하고 어떤 친구는 굉장히 화려하게 하는데 실제로 사범님과 격검 대표로 뽑힌 선수는 제가 예상했던 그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의아해서 관장님께 여쭤봤어요. 왜 저 선수가 아닌 다른 선수를 뽑은 거죠? 이렇게 물어봤어요. 궁금해서. 그랬더니 관장님이 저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운동에는 시선 처리가 중요하다고. 어, 화려한 그 친구는 시선이 자기 안에 머물러 있었다 하더라고요. 저는 몰랐죠. 초짜니까. 근데 고수일수록 그게 보이나 봐요. 여기 화려해 보이진 않아도 안정적으로 격검의 약속을 행했던 그 친구는 시선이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상대방에게까지 가 있었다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시선 처리는 사전적 의미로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시선의 방향이나 대상 따위를 정하여 바라보는 일. 이 정의에 비추어 본다면 성숙한 성도도 이와 비슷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일반 성도는 시선이 자기 안에 머물러 있겠죠. 그런데 성숙한 성도는 나에서 우리로, 우리에서 세계로까지 나아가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 시선의 확장은 복음이 요구하는 신앙의 성장 곡선과도 같습니다.
삼위 하나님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자기를 내어주는 사랑으로 움직이셨고, 우리는 누구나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고백하는 은혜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얻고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존재로 바뀌었습니다. 그 사랑을 입은 우리는 존재가 바뀌어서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존재들로 거듭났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 있는 것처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하는 사명을 받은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말과 행동과 생각 모두는 세상의 빛된 존재로서 행하, 행하고 살아야 하고 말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 후에 아브라함이 약속받았던 것처럼 너는 복이 될지라 라는 약속 아래 열방을 향한 축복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우리, 또 세상까지 이어지는 이 시선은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은 은혜가 완성을 향해 나아가는 필연적인 방, 방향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지점에서 오늘 본문인 한 알의 밀알, 이 비유가 던지는 메시지를 잠깐 살펴보고자 합니다. 유월절을 앞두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께 헬라인들까지 찾아와서 주님을 뵙고자 했던 순간 예수님께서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이르렀다라고 선언하시며 곧바로 씨앗 이야기를 청중들에게 들려주셨습니다. 정치적 해방을 기다렸던 무리에게 영광은 승리의 환호처럼 들렸겠지만 예수님께서는 역설적으로 승리를 씨앗이 땅에 떨어져 썩어야 맺는 열매로 재정의하셨습니다. 죽음 없이는 열매도 없다는 이 역설은 제자들과 군중 모두에게 깊은 충격, 충격을 주었으나 바로 이어진 나를 섬기려면 나 있는 곳에 함께 있어야 한다라는 부르심을 통해 죽음, 열매, 제자도라는 도식을 선명하게 우리들에게 제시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이 그 열매로 맺어졌습니다. 그리고 열매 맺은 제자들은 제자도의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고 이중표 목사님이 평생 몸소 실천하신 별세 신앙은 내 안의 옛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도록 자기의 자아를 비우는 삶을 의미합니다. 학문, 명예 내려놓고 가진 모든 것을 주님께 다시 내어 맡기는 철저한 자기 부인 속에서 목사님은 죽어야 산다. 목회자가 죽어야 성도가 산다. 목회자가 죽어야 교회가 산다. 목회자가 죽어야 이 민족이 산다. 라는 말씀을 역설하셨습니다.
목사님에게 있어서 별세는 씨앗이 땅에 떨어져 썩어야 열매를 맺듯이 비움 속에서 하나님 나라가 풍성히 자라는 길임을 알려주셨습니다. 이 별세의 정신을 오늘 우리 공동체가 함께 품고자 마련된 사역이 별세행전 블레싱 백 사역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가르쳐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고 이중표 목사님 별세 이십 주기를 기념해서 국내외 미자립 개척 농어촌 교회와 기관, 단체 백 곳을 삼 년간 후원하고 동역하며 재정, 멘토링, 사역 자원을 나누려는 장기 프로젝트가 바로 이 별세행전 블레싱 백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복을 이웃 백 곳으로 흘려보내는 이 비전에 동참할 때 우리 안에 별세는 더 이상 내 안에 머물지 않고 교회를 넘어 열방으로, 우리를 넘어 세상으로 생명을 살리는 생명의 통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별세 신앙은 먼저 나를 중심에 두고 돌아가던 삶의 축을 나 대신 그리스도에게로 옮기는 깊은 신앙의 전환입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이 말씀은 별세의 핵심을 가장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옛 자아가 주인이었던 자리에 주님을 모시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자기 관리에 머무르지 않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는 존재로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하신 오늘 말씀도 같은 진리를 우리들에게 들려줍니다. 죽음 같은 비움이 곧 생명을 살리는 통로가 된다는 역설이 바로 별세 신앙의 길입니다. 그렇다면 이 믿음이 오늘 우리의 일상에서 어떻게 드러나야 하겠습니까? 첫째로 시간의 별세입니다.
하루 스물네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 순전하게 구별한 시간을 확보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여전히 시간의 주인이 나 자신임을 드러내는 미성숙한 사람에 불과하겠습니다. 둘째로 재능의 별세입니다. 직장에서 쌓은 전문성, 학교에서 익힌 기술이 내 성공만을 위한 도구에 그치지 않고 교회를 세우고 이웃을 섬기는 재능으로 쓰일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은사가 무엇인지, 어떻게 사용되어야 하는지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로 재정의 별세입니다. 헌금은 생애 전체를 주님께 의탁하는 고백과도 같습니다. 미국 복음주의 목회자인 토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는 돈은 결국 우리를 지배한다. 무서운 말이죠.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는 돈은 결국 우리를 지배한다. 우리가 지갑의 주권을 하나님께 돌려드릴 때 물질이 나의 주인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 되어서 물질을 도구로 사용할 수 있고 그 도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수 있음을 뜻하는 말입니다. 별세는 결핍을 강요하는 금욕은 결코 아닙니다. 썩어지는 하나의 밀알이 수백 배의 열매를 맺을 수 있듯이 내 자아를 비울 때 하나님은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충만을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별세는 최고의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별세는 공동체를 향한 개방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작은 결단이 미래의 누군가에게 복음의 열매로 돌아오리라는 믿음을 품고 시간과 재능과 또 재정을 그리스도께 맡기는 삶으로 믿음의 걸음을 내딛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 드리셨다면 두 번째로 세상에 흘려 보내야 합니다. 별세 신앙이 개인의 내적 변화를 넘어 교회 밖으로 흘러가려면 은혜를 구체적 형태로 나누는 담대한 믿음의 시도가 필요합니다. 별세행전 블레싱 백은 바로 그 필요 속에서 태어났습니다. 고 이중표 목사님 별세 이십 주기를 맞아 한신교회가 기획한 이 사역은 씨앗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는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의 약속을 공동체적으로 실천하려는 비전과 꿈입니다. 이름에 담긴 숫자 백은 국내외 미자립 개척, 농어촌, 해외 교회와 기관, 단체 백 곳을 실제로 섬기고 동역하겠다는 구체적인 목표를 가리킵니다. 에스라 시대에 각기 힘대로 드렸던 성도들처럼 우리 역시 은혜 받은 분량만큼 이 일에 참여하도록 부름 받았습니다.
사역의 큰 그림은 세 갈래로 짜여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재정 파트너십입니다. 어, 제가 유튜브로 예배를 드리다가 한 목사님의 어, 실제 목회 사역에 대한 간증을 접한 적이 있습니다. 그 목사님은 삼십 대 초반에 강원도 산골 지역으로 목회 여정을 어, 나섰습니다. 얼마나 애끓는 구령의 열정이 있었겠어요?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삼 년 내내 열심히 했는데 예배드리던 인원 두 명의 숫자가 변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눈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 언제까지 이 예배를 지속해야 합니까? 라고 얘기하면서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문득 마음에 그런 깨달음이 있었대요. 어, 예배가 뭔지도 모르는, 하나님이 뭔지도 모르는 성도들, 주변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교회 문턱을 낮출 수 있을까를 고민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민 끝에 주변에 어르신들이 많으니까 어르신들을 위한 실버 대학을 학기별로 운영하면 좋겠다 하는 깨달음이 어, 마음속에 자리 잡게 되었대요. 근데 실버 대학을 하려면 강사도 초빙을 해야 되고 조그마한 간식이라도 선물이라도 줘야 되는데 성도 수가 몇 명이라고요? 두 명. 네, 그래서 예산을 마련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삼백만 원만 주시면 일 년 이 학기 실버 대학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님 저에게 삼백만 원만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계속 기도를 했대요. 그리고 적극적으로 움직였다고 합니다. 전혀 일면식도 없는 목사님들에게 편지를 띄웠대요. 이런 비전을 가지고 이런 열심을 내려고 하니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라는 선교 편지를 띄웠대요. 강원도의 인천의 한 목사님이 그 선교 편지와 함께 삼백만 원, 딱 삼백만 원을 동봉해 주셔서 일 년 실버 대학 이 학기를 완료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 일이 있은 후에 첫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찬양 집회, 찬양 인도를 이렇게 하셨을 거 아니에요? 성도가 두 명밖에 없으니까 담임 목사님이 찬양 인도를 하셨대요. 근데 담임 목사님이 막 우시더래요. 그래서 성도 두 명이 이건 분명히 무슨 일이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고 뒤를 딱 돌아봤더니 그 동네 할머니 어르신들 두 분이 전도돼서 오신 거래요. 되게 감동적인 이야기인데, 근데 그분이 오시면서, 그분들이 오시면서 이렇게 인사했다고 합니다.
그 목사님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재정 파트너십이 이런 것과 같아요. 열심을 내고 싶은데 기획도 갖고 있는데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주변의 이웃 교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누는 일에 우리 한신교회가, 특별히 한신교회 성도들이 이 일에 동참하면 얼마나 의미 있고 아름다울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 가지 중에 재정 파트너십 예화만 들었어요. 중요하거든요. 두 번째는 멘토링 네트워크입니다. 제가 시골에서 목회를 배울 때 아쉬웠던 부분이 이거였어요. 어, 우리 담임 목사님 말고 주변에 있는 큰 교회의 목사님들이 목회를 좀 알려주시면 참 좋겠다. 선교는 이런 거고 예배는 이런 거고 네가 나중에 단독 목회에 나가서 설교는 이렇게 하는 거다. 성도들이랑 관계는 이렇게 형성하는 거다 라는 것을 알려주시면 참 좋을 텐데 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했었어요. 근데 두 번째가 네, 멘토링입니다. 우리 교회가 주변에 어려움 중에 있는 이웃 교회들에게 멘토, 멘티 역할을 감당해서 그 교회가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 성숙할 수 있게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 얼마나 아름다울까 하는 생각에 두 번째로 꼽아봤습니다. 세 번째는 동역 커뮤니티입니다. 얼마 전 토요일에 익산에 있는 칠정교회에 우리 국내 선교팀이 다녀왔다 하더라고요. 샤시가 너무 오래되어서 겨울이 되면 찬바람이 숭숭 들어오는데 샤시를 좋은 걸로 바꿔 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만 오면 비가 샜대요. 여러분들은 먼 나라 이야기 같으시죠? 바로 우리 이웃 교회가 그런 일들 어려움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방수 페인트 칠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커피를 내리면서 교회의 문턱을 낮추고 이웃 주민들에게 교회를 개방하고 교회가 이런 아름다운 사역을 감당하고 있음을 주변에 알리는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 동역 커뮤니티를 우리 교회에서 지금도 감당하고 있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더 많은 교회와 기관과 단체에 우리 교회가 함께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아름다울까 하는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구체적인 일정도 잡혀 있습니다. 지원을 원하는 교회는 칠월 이십오일 금요일까지 온라인 신청서 또는 오프라인 신청서를 제출하고 서류 심사와 인터뷰를 통해 최종 확정됩니다. 이후 담임 목사님을 통해 백 개 교회의 명단이 공표되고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삼 년간의 아름다운 동역이, 동행이 시작됩니다. 우리 교회의 후원과 파트너십 서약은 강단에서 선포되는 순간 별세신앙이 열방을 향해 걸음을 내딛는 실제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체계는 나눔이 그저 즉흥적인 감정에 그치지 않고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 하나님의 사역과 책임감 있는 헌신 두 부분이 우리 교회에 잘 뿌리내리도록 도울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블레싱 백은 별세 신앙을 한신교회의 역사 속에 새롭게 각인하려는 믿음의 도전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가진 시간과 재능과 재정을 땅끝까지 흐르게 할 때 하나님은 우리 허리를 통해 더 넓은 공동체를 일으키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참여 방법을 마음에 새기며 지금 이 순간 성령께서 우리 안에 심으시는 열방까지 흘러가는 별세의 비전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세 번째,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별세의 길을 공동체적으로 걷기 위해 이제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 이렇게 권면의 말씀을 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또 바울은 밀레도 장로들과 작별하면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이 두 구절은 별세행전 블레싱 백 참여의 방식을 선명하게 알려줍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기꺼이 흘려보내는 사람에게 주님은 더 큰 기쁨과 풍성함을 약속해 주십니다. 제가 청소년부를 맡아서, 우리 교회 아닙니다. 이전에 교육전도사였을 때 청소년부를 맡아서 여름 수련회를 진행한 적이 있었어요. 장애인 단체에 갔는데 평생 누워서 사십 년을 산 분도 그곳에 기거하고 계셨습니다. 청소년부 친구들이 만나서 이렇게 친절하게 웃으며 인사하기도 쉽지 않은 그런 사역 현장이겠죠. 어른들은 아무래도 조금 더 익숙하겠지만, 네, 어, 그분들께 뭘 해드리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팥빙수 백 그릇 정도를 만들어서 드렸어요. 여러분, 그 카페 봉사팀은 아시겠지만 얼음이 내 얼굴 앞에 있어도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 땀이 송골송골 맺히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맞죠? 네, 이 친구들도 그랬어요. 팥빙수를 백 그릇 만드는데 얼굴에 콧잔등에 땀방울이 송글송글 맺혔습니다. 백 그릇 정도 다 나누고 이제 우리가 먹을 때가 되었어요. 네, 평생 누워 사셨던 그분이 한 학생에게 나 팥빙수 처음 먹어봐요. 고마워요. 이런 얘기를 하셨다 하더라고요. 이 친구는 단 한 번도 예배를 드리면서 눈물 흘려본 적이 없대요. 근데 그날 저녁 찬양 집회 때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근데 갑자기 펑펑 우는 거예요. 이 친구가. 고등학교 삼 학년 친구였거든요. 너 왜 그러니? 물어봤어요. 모르겠대요, 자기도. 왜일까요? 은혜 받은 거 아닐까요? 아, 이렇게 나누는 것에 기쁨이 있구나 라는 것을 제가 깊게 깨달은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이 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일을 감당해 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기도 파트너의 헌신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역사는 늘 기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별생전 사역을 맡은 목회자는 파트너 교회의 실시간 기도 제목을 공유할 예정입니다. 한신교회 모든 성도들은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단 일 분이라도 시간을 멈추고 이름을 불러가며 중보기도를 해 주셔야 합니다. 이것은 시간의 별세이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관심을 열방으로 확장시키는, 우리의 시선이 나에서 우리로, 우리에서 세계로 확장되는 은총의 자리입니다. 두 번째는 재정 파트너로서의 동참입니다. 목회자 중에 한 분이 담임 목사님의 주일에 선포되는 말씀을 듣고 은혜 받아서 작정하셨대요. 자기가 한 구좌를 터서 후원하기로 하셨답니다. 그래서 저에게도 도전이 되더라고요. 이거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고민이 되었습니다. 그런 고민이 되십니까? 그럼 오늘 예배 마치고 나가실 때 쓰시면 됩니다. 목회자 중에 한 분이 실제로 작정해서 그 작정서를 제출했다고 하십니다. 엔티 라이트는 영국의 신학자입니다. 영국의 신학자 엔티 라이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기를 내어주는 사랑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유일한 동력이다. 우리의 물질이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동력으로 사용될 때 교회는 살아있는 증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사역 파트너의 헌신입니다. 여러분들이 각자가 가지고 계신 은사와 달란트 다 다르죠. 하나님께서 주신 고유한 달란트입니다. 그 달란트를 사용해서 이웃교회에 헌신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음향 엔지니어다. 그럼 시골 교회에 믹서를, 믹서의 밸런스를 맞춰줄 수 있겠죠. 또 내가 은퇴한 교사다. 그러면 요즘은 온라인 줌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해외에 있는 어린아이들에게 수학과 관심 있어하는 한글에 대해서 가르쳐 줄 수 있겠죠. 영국의 성공회 선교사인 롤랜드 앨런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립교회는 복음을 토착화할 때 가장 건강해진다. 이거는 담임 목사님께서 가지고 계신 비전과도 일맥상통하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베트남의 현지에 교회를 세워주는 것 아름답고 좋은 일이지만 그 교회를 이끌어갈 베트남 현지의 리더십을 키우고 발굴해내고 세워가는 일, 무엇보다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이 일은 지속 가능한 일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재능이 현지 교회 리더를 세우는 도구가 될 때 비로소 별세 신앙은 관계화, 관계와 문화 속에 뿌리 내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참여는 칠월 이십오일 금요일에 마감됩니다.
로비에 비치된 서약서를 작정하시면 됩니다. 그 작정서 어떻게 생겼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의 정보를 적으시고 기도 제목을 적으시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한 구좌 혹은 두 구좌 내 손녀의 이름으로, 손자의 이름으로, 내가 운영하는 사업체의 이름으로 자유롭게 작정서를 작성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저는 넘쳐서 걱정하는 일이 생기면 좋겠어요. 아, 백 개 교회만 하기로 했는데 이백 개 교회가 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하게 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는 다시 별세 신앙의 출발점으로 돌아옵니다. 한 알의 밀이 썩어야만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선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고백과 겹치면서 우리 안에 자리한 그 견고한 자아 중심의 왕좌를 무너뜨립니다. 그 자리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들어차고 우리 시선은 자연스럽게서, 자연스럽게 나에게서 우리로, 또 우리에서 세상으로 확장됩니다. 오늘 우리는 그 확장의 구체적 통로로 별세행전 블레싱 백을 보았습니다. 이 사역은 이중표 목사님 별세 이십 주기를 기념하여 교회 백 곳을 삼 년 동안 동역하며 돕겠다는 꿈에서 시작되었고 칠월 이십오일까지 파트너 교회를 또 작정 성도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과 재능과 재정을 들여 씨앗을 심는 이 비전에 우리가 함께 믿음의 걸음을 걸을 때 복음의 씨는 땅끝까지 뿌려질 것입니다. 그리고 한 알의 밀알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어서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 신앙 공동체를 이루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찬양으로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